안녕하세요. 하우징포유입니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고품격 하우스. 오늘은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한 힐스타운에 나와 있는데요. 힐스타운은 성내 저수지를 품어 배산임수의 조망을 갖고 있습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을 꿈꾸는 실거주자와 미군 부대와 떨어져 살기를 원하는 미군 무원들을 위한 고품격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건평 육십 평과 칠십이 점 오 평, 대지 백팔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상수도를 직접 끌어와 사용해 더욱더 편리합니다. 힐스타운은 고급 내장재를 쓴 모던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집인데요. 자재 하나하나에서 차별화된 퀄리티가 느껴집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차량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넉넉한 주차 공간이 보입니다. 그 옆에 세대별로 조경석으로 꾸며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넓은 잔디 정원이 펼쳐지는데요. 나무 조경이 참 예쁘게 꾸며져 있죠? 가족과 함께하는 바베큐 파티, 또 자유롭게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이 상상이 되는 공간입니다. 외부 테라스나 내부 계단 모두 목재가 아닌 석재와 철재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현관이 나옵니다. 신발은 회전 인출식으로 설치해서 세대가 많은 가족도 수납 걱정 없습니다. 주방을 보시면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구성이 돋보이는데요. 아일랜드 싱크대에 개수대와 인덕션을 설치해서 거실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에서 노는 아이들을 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 있고 또 손님들을 초대해서 요리할 때도 함께 담소를 나누면서 할 수 있겠네요. 거실에는 큰 창과 보조창까지 있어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채광에도 참 좋습니다. 이런 포인트 조명들도 참 감각적이죠? 방을 보시면 기역자 창문이 있어서 힐스타운의 멋진 풍경을 방 안에서 바로 즐기실 수 있어요. 마치 유화처럼 예쁜 전경을 담은 창이죠. 힐스타운의 이 층은 이렇게 공간을 넓게 빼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일 층은 거실, 이 층은 홈시어터를 설치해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많은 미국인 가정들이 이런 공간을 함께 가족 취미생활을 할 수 있도록 꾸미기도 하죠. 홈시어터뿐만 아니라 당구대 혹은 탁구대를 설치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은 공용 화장실 한 개와 안방에 보조 화장실까지 있어 더욱더 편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힐스타운의 숨은 힐링 공간, 옥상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옥탑에는 이렇게 다락이 있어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곳은 넓은 면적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멋진 옥상입니다. 확 트인 시야에 저 멀리 저수지까지 보이는데요. 참 시원한 전경이죠? 이곳에 썬베드를 놓고 누워서 쉰다면 휴가 갈 필요가 따로 없겠는데요. 오늘은 힐스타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아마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